봐봐. 오른쪽 그림에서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값을 물어봤어. 자, 여기가 이렇게 직선이 있다. 그치? 근데 여기가 직각이니까 아, 이만큼도 구십 도가 되겠다. 그치? 근데 여기가 y야? 그럼 막꼭지각인 여기도 y도가 될 거야. 그치? 여기는 y도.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십오랑 y를 더해서 구십 도 한번 써볼게. 엑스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y까지 한 게 구십 도. 그 다음에 이만큼도 백팔십 도니까 이엑스 플러스 y도 백팔십 도라고 한번 적어볼게. 이엑스 플러스 y는 백팔십. 자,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어, 우리 뭐 여기도 y가 있고 여기도 y가 있다. 그치? 그러면 어, 이렇게 해볼까? y는 이 밑에서 백팔십 도 하고 이엑스를 일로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한번 해볼 수 있겠다. 그치? 그럼 y랑 백팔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똑같은 거네? 그럼 여기 있는 이 y에다가 백팔십 마이너스 이엑스를 넣어볼까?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백팔십 마이너스 이엑스 그게 구십 도라고 할 수가 있겠다. 그치? 그럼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x는 이거 두 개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구십 넘어가면 마이너스 백팔십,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십오. 자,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x는 자, 얘랑 얘가 마이너스 구십에 여기까지 해주면 마이너스 칠십오 도가 되겠다. 그래서 x는 칠십오 도가 되겠네. 마이너스 일씩 곱하면. 자, 그럼 x가 칠십오 도야. 칠십오 도가 두 개면 백오십 도네. 백팔십에서 백오십 도 빼주면 y가 삼십 도 이렇게 나오겠구나. 자, 그러면 삼십 도에서, 아, 미안. y가 삼십 도네. x가 칠십오 도구나. 그럼 x에서 y를 빼주면 칠십오 도 빼기 y 삼십 도 해주면 답은 사십오 도, 삼 번 이렇게 되겠다. 이해가 되겠어?
네.